아, 떨어져가지고 뜨거워서 뜨겁다고 이러는 걸 좀 귀엽냐 이렇게. 메탈 헤드라는 게임인데 이게 무료 버전이거든요. 화살표 아래 누르고 AW 연타해봐요. <laughs> 이러고 어떻게 알았어요? 뭐야? 아, 그냥 잠깐만 여러분들 일단 시작됐네. 일단 한 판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한 판 해보고 들어오시는 분들 아마 그냥 들어오실 수 있을 거라고 저도 믿고 있습니다. 자, 블루 벌린. 자, 블루 벌린인데 저 말 그대로 저 튀어오르는 블럭을 피해야겠죠 아무래도. <laughs> 아, 누르다 보니까 됐다고? 아, A. 아, A 눌러야 레디구나. 여러분들 A 눌러야 되네. 네, A를 눌러야 레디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laughs> 나 어딨어? 아, 내가 빨간 놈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았어, 잠깐만. <laughs> 자, 무난하죠, 아직까지는. 자, 여러분들 자기 캐릭터를 뭐야, 뭐야, 일어나, 빨리, 빨리, 빨리. 왜 안 일어나? 아, 뭐야. <laughs> 아니, 한 대 맞았다고. 아, 리젠 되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저기 옆에서 사네. 아, 잠깐만, 다시 진짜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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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저 누구야? 왜 이렇게 잘해? 부탁인가? 왜 이렇게 잘해? 자, <laughs> 자, 이게, 잠깐만, 점프. 그렇지. 아, 잠깐만. 아, 거참 더럽게 어렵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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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톱니바퀴 조심하시고. 아, 나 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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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자, let's go. <laughs> 아, 뭘 먹어야 되나? 아, 왼쪽 밑에 점수가 있네요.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겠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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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거참. 나 그래도 꼴찌는 아닌데? <laughs> 아, 잠깐만, 버텨. 일단 버텨. 자, 버텨, 버텨, 버텨. 일단 버텨. 원! 나 몇 등이야? 아, 나 3등이야. 1등 부탁이. 오, 2등. 에이, 난 당연히 4등 꼴이야. <laughs> 꼴찌야. <laughs> 자, 잠깐만, 소리 좀만 더 줄이자. 아, 소리가 락 음악이 굉장히 경쾌하네요. 그죠? 자, 아, 이렇게 한 판 하면 끝이 나버리네. 채. <laughs> 이몽 등장 앤 승리. 자, 다시 이게 한 판을 일단 한 판 하면 끝났는데 뭐 다른 미션도 엄청 많으니까, 그죠? 보니까 아이고, 뭐야 이거.
좋아. 자, 일단 들어오고 계신 분 중에 만약에 안 들어와 주신다 그러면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아, 일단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미션이 계속 랜덤이에요, 보니까. 자, 본인 캐릭터 뭔지 정확히 아시고, 본인 캐릭터가 뭔지 아는 게 중요해요. <laughs> 이거 존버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저거, 이거, 아. 아, 이거 저, 아! 저걸 먹어야, 아닌가? 이 미션의 목표는 뭘까? 뭐 어떻게 해야 이기는 걸까? 떨어뜨려야 되나? 잠깐만. 일단 떨어지지 맙시다. 아, 밑에 점수가 안 올라가는데, 이거? 점수가 안 올라갔는데? 아, 우리 김시공팔님 다 깔렸어? 좋습니다. 킴YC56이고 B번 4556입니다. 내가 이따 다시 알려줄게. 만약에 안 들어와지면. 잠깐만, 이 미션의 목표가 뭐지? 어? 어? 뭐 먹어야 돼. 이거 뭐, 어? 어? 뭐야? 자, 저 불빛으로 가야 되나? 거참. 잠깐만. 아니, 뭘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나하고 후드테드 씨는 왜 공동 2등이고, 어? <laughs> 나는 내가 2등 한 이유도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아, 저거 가운데 거 먹고 원래 태어났던 대로 가져가야 된다고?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아, 그 미션 한 번 더 걸리면 이해했어. 아, 이해했어. 자, 혹시 지금 들어오고, 저, 김시공팔님 들어오고 계신가요? 혹시 들어오고 계시는데, 저, 안 들어와 주시는 분 있나요? 더킹와이, hi. 더킹와이, good evening. 아, 이거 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게임이. 그죠? 우리가 이거 맵 투표하는 거가 랜덤인가? 자, 파이프 메어 A. 자, 여러분들 레디 박으세요. 레디 안 박으면 지상렬입니다. 아. 뭐야. 자, 건너고요. <laughs> 잠깐만. 조심해야지. 이거는 솔직히 침착하면 돼. 침착하면 이게. <laughs> 어? 아니, 뭐야? 아이, 뭐야? 아이, 거참. 아이, 벌써 끝났어. 아, 좀 재미 좀. 아, 재미 좀 볼라 그러니까 끝나네. 이거 밑에 함정이 있었네요. 아이고, 참. 잠깐만. 오케이. 자, 일단 좋습니다. 이게 데모 버전이긴 한데, 방제가 뭐였더라? 내가 알려줄게. 자, 키무아이씨 56에 2번 456입니다. 이거 세팅 어떻게 합니까? 어떤 세팅? 호유태씨 어떤 세팅? 설정? 키 세팅? ESC 같은 데 누르면 있지 않을까? 뭐야, 나 너무 잘할지도. <laughs> 자, 여러분들 레디. 잠깐만, 레디 왜 안돼? 아, 스페이스바 눌러도 레디가 되네. 키가 다 왼쪽으로 쏠려 있다고? 아, 그래요? 그거 바꿔야겠는데? 자, 잠깐만. 자, 본인의 캐릭터가 뭔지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자, 함정 밑에서 발동하고 있죠. 자, 본인의 캐릭터에만 집중해야 돼. 헷갈립니다. 이거 위 아이디가 안 떠가지고 헷갈려. 그렇지. 아! 아니, 떨어지면 끝이야. <laughs> 그거 무료입니까? 당연히 무료이지요. 우리 고순경님. 메탈 헤드라는 게임인데, 이 스팀에 검색하면은 무료로 나옵니다. 아, 밑에 뒤에 유령이 있네, 나. 잘 버티네. 아, 이거 어려워. <laughs> 이거 그래도 후드셀씨가 이겼네. 아, 나 꼴찌했네. 아, 나 씨. 자, 부탁이님 레디. 아, A가 머리 바꿀 수 있다고? 아, 그러네. 로버트 아저씨도 어서오시고, 로버트 아저씨. 좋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맵을 선택하는 건가 봐. 안 해본 거 한번 해봅시다. 안 해본 거 한 번씩 다 한번 해봅시다, 뭔지. 자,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메탈 헤드라는 무료 게임입니다. 로버트 아저씨. 스팀 무료 버전이 있어요.
Go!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아니, 뭔데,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어? 잠깐만, 다시. 자, 다시, 다시. 게임 룰이 뭔지도 몰랐어, 난 이거. 이거 머리에 헬리콥터 타고 올라가는 건가 봐, 계속, 그지? 몰랐는데. 자, 레디. 자, 여러분들 스페이스바 레디. <laughs> 근데 내가 1등인 건 왜인지 모르겠어요. 머리로 알아야죠. 머리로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건 뭐 참지. 자, 또 안 해본 거 뭐가 있을까? 어? 이런 것도 골고루 한번 해봅시다. 예, 누가 봐도, 예, 게임 설명이 나오죠. 자, 땅 꺼짐에서 피해야 됩니다. 게임 이름 좀 채팅에 쳐주세요. 잠깐만. 자, 이 게임입니다. 이거 스팀에 검색하면은, 네, 무료 버전이 있어. 유료 버전은 아니고 무료 버전 다운받으면 돼. 자, 땅 꺼짐. 그렇지. 아, 밟으면 다 꺼지는 거야? 오케이. <laughs> 자, <laughs> 잠깐만, 누구 벌써. 잠깐만. 오, 잠깐만. 자. 야, 이거 거의 뭐 크랩 게임 귀여운 캐릭터들. 아! 자, 다시, 다 2회전. 자, 2회전. 지금 1등. 지금 1등이 지금 빨간색인데. 자, 일단 살고 봅시다. <laughs> 그렇지. <laughs> 뭐야? 아, 세상에. 무료 체험판이라고 돼 있는 거 다운받는 거이 맞습니다. 무료 체험판이에요, 이거. 근데 멀티가 돼. 무료 체험판인데. <laughs> 자, 아, 이거 집중되네. 이거 묘하게 집중. 아! <laughs> 좋아요. 자, 여러분들 잘 버티세요. <laughs> 아, 떨어져가지고 뜨거워서 뜨겁다고 이러는 걸 좀 귀엽냐 이렇게. 어? 와. 나 뭐야? 나도 1등이네? 나 왜, 근데 공동 1등이야? 파가 인기가 많으면 파스타입니다. 그렇네요. 그쵸? <laughs> 그렇습니다. 어? 뭔 새로 고침마다 광고가 나와. 무슨 광고? 아, 트위치? <laughs> 파인기 아닌가요? 네, 파인기. 네, 파스타로 갑시다. 이왕 가는 거 파스타로 갑시다. 자, 여러분들 레디 박으세요. 아, 유튜브 뮤직? <laughs> 유튜브 트위치에서 유튜브 뮤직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좀 몸풀기로 게임이 아주 좋네요. 나쁘지 않네요. 이제 이거 재밌어 보인다. 이것도. 이거 맵이 되게 많네. 용춘님급이네. 네, 용춘님급. 스타가 인기 많은 거잖아요. 좋긴 한데 너무 조작법이 힘듭니다. 아, 진짜? 그 WASD가 아니야? 후드티 아저씨? 그 왼쪽으로 쏠려 있다는 게. 자, 여러분들 레디 박으세요. 스페이스바. 아, WASD다가 스페이스바까지 있으니까. 아, 왼손으로 이게 어렵다고? 아, 근데 키 바꾸는 게 없으니까, 그지? 본인 좀 취향에 맞게. 여러분들 레디 안 박은 사람. 자, 스페이스바. 김시공팔님 스페이스바. 맞아. WASD를 이거 왼손으로 하고 스페이스바를 오른손으로 하면 되겠네. 점프만 오른손으로 하면 되겠네. 김시공팔님 또 잠수인가? 아니네. 김시공팔님 나갔나? 부따개님 레디. 레디가 안 박혀서 나갔어? 왜? 스페이스바하고 엔터가 저 레디인데. 안 돼? 아, 그래? 그러면 다시 리합시다. 다시 리할게. 이거 뒤로 가는 기능도 있어. 자, 소솔랑님도 어서오시고, 소솔랑님 개하. 소솔랑님 개하. 반갑습니다. 우리 소솔랑님, 부따기님, hi hi요? <laughs> 비닐 hi. <laughs> 비닐 hi.
어? 형, 언제 또 이상형 월드컵 할 거야? 그때 재밌었는데. 어? 혹시 이건 못 참지님? 니콘님이세요, 혹시? 자, 여러분들 ready 일단 다 박았나요? 자, 김시공팔님도 또 들어오셨고, ready! 자, 여러분들 스페이스바. 나 오고 바로 다음날에 이상형 월드컵 했는데, 그랬어? 자, 아까, 오리 에러 났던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ready 박으시고. 이거는 Deadly Disco예요, 여러분들. <laughs> 춤추다가 밑으로 떨어지면 뒤지는 겁니다. 아, Dark? 아, 알았어. 이따가 이 판 다음에 Dark로 갑시다. 잠깐만, 이거 땅이 어떻게 꺼지는 거야? 기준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스페이스바도 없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뭐야? 아니, 이거 게임 룰이 너무 어려운데? 아니, 자기네들끼리 뭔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룰을 만들어 놨는데 나는 그 룰을 모르겠네. Dark 머시기 해보자고? 오케이, 일단 Dark 머시기. 맞는데? 맞는데 그놈도? <laughs> 아, Dark Soul 아니고. Dark Soul 아니고. <laughs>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들 일단 ready 박으시고. Dark Deception? 아, Dark Deception은 근데 1스테이지는 제가 깼는데, 아, Dark Dangerous? 이거 오케이. 자, let's go. Stay alive. 아, 무조건 살면 돼요, 여러분들. 이거 그냥 살면 돼. 아, 니콘도 맞다고? 그지? 니콘님 맞죠? 이거 못 참지니 니콘님. 잠깐만, 내 캐릭터 어디야? 여러분 이거 저 팩맨이야. 일단 도망가. 자, 그냥 오래 살면 돼, 이거. 존버 하면 돼요. 자, 저 괴물들을 피해서 존버 합시다. 캐릭터랑 헷갈려. 아! 아, 잠깐만. 지금 이제 결승전이야, 이제. 저 한 명을 가리는 거죠?
아, 저 괴물이 훨씬 더 많아졌네요. <laughs> 막, 팩맨이네, 팩맨. 망게임이래. 근데 이거 말하면 당연히 알지. 뼈 부러지는 로블게임. 아, 브로큰 본즈. 어이, 브라질 소리 지르지 마. 소리를 지를 때마다 다운이 멈추잖아. 그건 무슨 말이에요? 이거 용량이 근데 그렇게 안 크죠? 내 기억으로 용량 많이 안 컸던 것 같은데, 그지? 1.99기가나 돼? 1.99기가야? 그렇게까지 안 컸, 내 기억으로는? 엄청 큰데? 잠깐만, 괴물 엄청 많아지네. 잠깐만, 여기 지금 여 보라색하고 누가 살아있지 지금? 아, 여 바로 위에 있구나. 와, 괴물이 저걸 못 보네. 아, 저기 빙빙 돌고 있구나. 야, 괴물들이 인공지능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지? 나 버그로 꼈는데 안 죽었다고? 아!
용춘아.
예, 소솔랑님. 자, 우리 또 부탁이 아저씨, 우리 공작 아저씨가 됐죠. 아, 네, 소솔랑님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소솔랑님, 근데 왜 부르세요? 왜 부르시는지? 자, 혹시 지금 들어오고 계신 분?
대머리 깎아라.
네, 대머리는 깎을 일 없겠지만 소솔랑님 <laughs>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비닐자님 후원 감사해요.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제기라 나밖에 없었네. 아니, 이번에 다운 예상 시간이 8시간 됐다고? 아, 진짜? 그러면 그거 받지 마세요. 네, 이거 그냥 다음 게임 같이 합시다. 로봇 아저씨. 나 이거 용량이 그렇게 큰 게임인지 몰랐네. 자, 아, 이거는 알파 그 유료만 할 수 있는 게임 같고, 자, 이거 해봤고, 요거 해봤고, 디스코 해봤고, 안 해본 거 갑시다. 안 해본 거. 다치? 오케이, 다치. 아, 도드기? 오케이, 도드기. 다치. 현실로 다시 돌려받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레디. 자, 여러분들, 레디 안 박으면 지상렬입니다. 애니 봐야지. 근데 뼈 부러지는 로블 게임이라는데, 근데 아직도, 아니, 무슨, 이거 못 참지니 누구신데 나랑 이렇게 퀴즈를 합니까? 니코님 아니에요? 잠깐만. 자, 다지.
아, 뭔가 이런 거 밟으면 좋은가 본데. 아, 이거 피하면서 많이 밟으면 좋아 보여요. <laughs> 자, 내가 1등. 오케이. 아, 참나 진짜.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게임이죠, 그죠? <laughs> 여러분들. 자, 훌다훌다 한번 넘어가 봅시다. 개킹 받는데. 자, 여러분들 색깔 같으면 헷갈리지 않겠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자, 색깔 바꾸시고. 자, 또찌 펄링 아파트 아까 했죠? 레이저 런치, 오볼스. 제대로 못했던 거 다시 한번 해볼까? 이거 일단 이거 안 해봤죠? 요거 가야죠. 나 김씨082랑 같은 색깔 같은 모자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헷갈리지 않겠어? 이거 벌써 안 해봤지? 아, 오케이. 뭐야 이거? 아, 그냥 우리 서로 몸싸움 하는 거였어? 아, 거참. 아, 나 참, 나 좀 킹받네. 니코, 니코니, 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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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니니니, 마자고 했잖아? 용춘님 다음 게임 크릭 게임 가는 크릭 게임, 오케이. 네, 크릭 게임 갑시다. 자, 뭐야. 아, 치지마! <laughs> 자, 말 그대로 몸싸움이죠. 살짝 봉크 거미줄 없는 3D 버전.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미끄러져? <laughs> 그렇지. 흰 공이 두 개나 있어요. 아. <laughs> 잠깐만. 또 떨어지겠지? 그렇죠. <laughs> 저기 떨어지겠죠? 자! 빠세! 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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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 이거 되게 아기자기하다, 그지?
잠깐만. 여러분들 이번엔 좀 버팁니다. <laughs> 보라색 저걸 사네. <laughs> 아! 그렇지! <laughs> 좋았어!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세상에. 레그레그림, AGPPWK, 안녕하세요. 저 레그입니다. 좋습니다. 어서 오시고. <laughs> 자, 점프하면 그냥 거의 내가 봤을 땐 날아가요. 네. 아, 레그레그림 다시 오셨고. W 느낌표 많이 치다가 도배로 밴 당하면 풀어주슈. <laughs> 그런 걸로 밴 안 합니다. 자, 안 해, 이제, 아, 여러분들 아까 좀 이제 한 번씩 해보긴 다 해봤어. 그죠? 근데 좀 일찍 죽은 거 한 번씩만 더 해보자. 일찍 죽은 거. 이거 일단, 이거 파이프맨 한 번씩만 더 해보자. 아, 팽이, 베이블레이? 자, 여러분들 이거 아까 너무 일찍 죽었죠? 좀 한번 오래 버텨봅시다. 탑하고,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아까 함정 있어요. 함정. 밑에 함정도 조심해야 돼. 자, 컨트롤. 그치. 묻힌 신의 컨트롤 가야지. 자, 죽은 거 아니지? 아, 죽은 거 아니지? 뭐야, 죽어? 저 맞으면 죽어? 아, 뭐야? 살았다, 살았다. 아, 뭐야, 유령이네. 아, 뒤졌네. 아, 이걸 죽네. <laughs> 자, 잠깐만. 흰색하고 지금 보라색만 살았죠? 자, 보라색 이겼네. 아, 이거 어렵다. <laughs> 야, 이거 어려운데? 잠깐만. 혼자 하네? 이번에 혼자, 야, 와, 이걸, 아니, 이걸 한다고? <laughs> 아, 세상에. 아, 끄투 하자. 시작하는 법 알았어. 나 진짜 끄투 찐초보였어. 끄투! 오늘 끄투. 아, 근데 오늘 끄투 해도 좀 늦게 할 것 같은데요? 아마. <laughs> 시작 버튼은 모르는 내 인생의 레전드라고. 이게 스팀인가요? 맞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스팀입니다. <laughs> 아, 끄투 하자. 근데 해도 늦게 할 것 같은데, 오늘 스팀 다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이거 아까 일찍 죽었는데 일단 이것도 했고, 이거 했나 우리가?
아, 이거 일단 제일 일찍 죽은 거. 여러분들 이거 일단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제일, 아, 진짜 하자마자 죽었지 아까 이거? 아, 올라가는 거야. 나는 이게 위에서 보는 시점인 줄 알았네. 자, 레디 박으시고 스페이스바 한번 스페이스바 눌러봅시다. <laughs> 한번 스페이스바 눌러봅시다. 끝 할 바에 급부하겠다고? 아니, 로블 할 때도 거의 65% 끝 왔는데 왜 스팀데이 해야 하는가? 아니야, 근데 요즘 솔직히 끝 잘 안 해요. 요즘 끝 말고 봉크를 많이 했지. 어? 저 누구야 빨간색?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연습 좀 해보자. 아, 스페이스바 계속 눌러야 되나? 누르고 있는 게 아닌가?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아, 연타야?